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주의 영광, 주의 영광이 뭐라고 그랬어요? 어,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권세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 이 사랑으로 우리는 마귀를 이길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둠을 물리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의 영광이 내게 비춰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권세가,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마음에 비춰져서 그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가 천국의 열쇠라고 그래요. 천국의 열쇠가 바로 예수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듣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으면 의에 이른다고 그랬어요. 의에 이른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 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통로로 해서 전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으로, 그 열쇠로 크고 작은 삶에 마귀가 우리에게 미쳐준 그 어둠을 물리치고, 어둠을 물리치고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펼쳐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사는 것을 새계명으로 산다고 그래요. 아멘. 새계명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계명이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하는 영생이에요. 아멘. 이렇게 정말 진리를 경험함으로써 진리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시인하면서 크고 작은 삶의 구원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계명, 새계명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여러분과 나의 삶의 목적은 영생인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 영생의 삶을 위해서 성경, 우리가 진리 가운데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로, 성경 가운데로 그 말씀을 내게 들려주시는, 내게 적합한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듣고 입으로 그 영광을 받아서 입으로 시인할 때, 선포할 때 어둠이 떠나는 영광을 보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리의 법으로 사는 새계명이다.
새 계명 이제 이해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남은 계명은 하나도 없어. 새 계명으로 사는 거예요. 새 계명으로 살 때 오늘 하루 이 땅에서 천국의 맛을 보고 천국을 누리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진리를 믿음으로 진리의 법으로 사는 것이 새 계명이다. 아, 새 계명은 바로 지금 말씀드렸던 그 이야기, 그 새 계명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의 언약으로, 생명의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셨어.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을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영광을, 하나님의 능력을, 마귀를 이기는 권세를 지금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여러분이 받았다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오늘 하루 여러분 앞에 가로놓인 모든 절망적인 상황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선포하고 시인할 때 어둠이 떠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아멘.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그 믿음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 어둠을 물리치면서 승리하면서 나의 삶 속에 나와 연관된 모든 관련된 사항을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 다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여러분에게 써 보내는 것은 새로운 계명이 아니고 여러분이 처음부터 가지고 있던 옛 계명입니다. 그 옛 계명은 여러분이 줄곧 들어온 그 말씀입니다. 모세의 율법이 바로 옛 계명이 바로 새 계명이라는 거예요. 이제 사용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예요. 옛 계명은 내가 내 생각으로 지키려고 그랬지만 이제는 그렇게 지킬 필요가 없이 내가 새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이제는 주님을 머리로 해서 주님과 같은 생명으로 마귀가 준 그런 어려움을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로 내게 영광을 주셨으니 그 영광으로 어둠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천국 복음이에요. 이게 이제 삶 속에 적용해야 되는 거예요.
크고 작은 삶의 어려움이 있을 때 이 말씀으로, 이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가 이겨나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승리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얼마나 좋은 그러한 권세, 얼마나 좋은 능력이, 얼마나 좋은 기회, 두 번 다시 오지 않는 이 기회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팔 절, 그러나 내가 여러분에게 써 보내는 것은 사실은 새 계명입니다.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이미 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계명이 참되다는 것은 그리스도에게서 나타났고 그대들의 경험으로도 알 수 있습니다. 경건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서 그 영광의 통로가 되어서 여러분이 살고 여러분의 남편이 살고 여러분의 자녀손이 살고 여러분의 가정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의 이름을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다면 하나님의 권세가 내 권세로 그 영광이 여러분에게 온 줄로 믿습니다. 그 영광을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 영광을 어려서부터 아이들에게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크고 작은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더라도 우리가 능력이 큰 도움을 못 준다 할지라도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자녀들에게 가르쳐 줘서 크고 작은 삶의 문제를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그것을 땅끝까지 전하라. 그 얘기. 이 복음이 천국 복음이 이 복음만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이 알아도 필요 없어. 많이 어, 어, 복잡해도 필요 없어. 이 진리만 알고 이 진리대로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오 절 말씀 읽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직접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은 이 생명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를 이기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게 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읽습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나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자를 알므로 말미암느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우리에게 다 주셨다는 거예요. 그 권세를 여러분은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가로닥친 크고 작은 삶의 문제를 이 예수의 이름으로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남은 여생은 말에나 일에나 모든 입을 벌릴 때마다 뭘로 하라고 그랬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의 이름이 답이에요. 한번 큰 소리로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새 계명은 바로 첫 번째, 예수님이 사신 것 같이 똑같이 사는 것이 바로 새 계명이에요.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어요. 예수님은 이렇게 사셨기 때문에, 새 계명으로 사셨기 때문에 그 새 계명을 우리에게 전해주신 거예요. 우리도 새 계명으로 사시기를, 똑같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아버지가 주신 사랑으로, 아버지의 영광으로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정말 새 계명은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진리의 법으로, 진리의 다섯 가지 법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으로 믿고 그 영광을 받아서 그 영광 예수의 이름으로 실천하면서 사는 것이 진리의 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멘. 이게 천국 복음이에요. 이 진리의 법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삶의 본을 보여주셔서 우리도 삶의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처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손이 여러분을 보고 본을 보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믿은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이제 처음 믿는 사람들에게 이 본을 보여주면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님이 샘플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그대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진리가 있을 따름인데 여러분이 그의 가르침을 그대로 듣고 배웠다면, 이십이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옛상화를 청산하고 정욕의 말로 들어 썩어져가는 낡은 인간성을 버리고, 옛사람 버리라는 거예요. 내 아집, 내 생각, 내 주관, 내 철학으로 사는 것을 다 벗어버려라. 다 지워버려라. 그래서 이십삼 절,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되어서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을 머리로 하는 그 영으로 사는 새로운 방법으로 이렇게 바꿔서 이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새 사람으로 갈아입어야 합니다. 새 사람은 올바르고 거룩한 진리의 생활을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이 진리의 생활을 하는 새벽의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하루 잘 되고 남은 여생이 썩 잘 되어야 여러분을 본받는 모든 사람들이 이 계명을 알고 사는, 새 계명을 알고 사는 사람들이 본이 되어야, 여러분의 가정이 본이 되어야, 여러분의 삶이 본이 되어야 많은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사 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 자녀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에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여러분이 새벽에 와서 경건훈련을 하면서 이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보니 하나님이 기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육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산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것과 똑같이 살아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을 연습하는 것이 경건 연습이야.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건 거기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그 악된 욕심이라 돼. 내 생각으로 누구를 사랑한다는 건 전부 거짓말이야. 주님 주시는 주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어서, 아멘. 가감없이 주님의 마음으로, 여러분 기도할 때 주님의 마음만 달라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딴 거 욕심 부리지 않아도 주님의 마음으로 무엇이든지 기도하면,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면 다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 이 방법 외에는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꼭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 읽습니다. <clears throat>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주님의 마음으로 정말 삼 절 또 읽습니다. 형제들이 와서 내게 있는 진리를 증거하되 네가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하니 내가 심히 기뻐하노라. 사 절 내가 내 자녀들이 진리 안에서 행한다 함을 듣는 것보다 더 즐거움이 없도다. 진리 안에서 생활을 하면 모든 걸 이기잖아. 마귀를 이기잖아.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이잖아. 여러분이 천국되어 살잖아. 그거 하나님이 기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부모의 마음은 자식이 잘 되는 거예요. 자식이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자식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듣고 부모의 말씀을 매일 들어서 너희 형제끼리 사랑하라 그러면 형제끼리 사랑하는 그 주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사랑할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예수의 이름으로 어둠을 이기고 잘못된 환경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는 그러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 부모의 자식에 대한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이 똑같은 얘기, 이게 새계명으로 이 방법으로 살아서 여러분의 가정이 이 땅에서부터 천국되어 살도록, 여러분의 자녀손이 행복한 인생을 살도록, 그것이 부모의 소원, 여러분의 소원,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소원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자식이 여러분의 부모의 말을 잘 듣고 Yes, 아멘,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일하고 나서 그렇게 했습니다 라고 보고하면 얼마나 멋있는 아이예요. 얼마나 귀엽고 얼마나 착하고, 그건 남이 봐도 잘 되는 아이야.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그렇게 된 아이는 너무너무 잘 되는 아이야. 하나님이 이 아들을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그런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입장과 하나님의 입장을 바꿔놓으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복의 근원이 되신 그분이 누구를 복을 주겠어? 이런 자를 복 주시지 않겠어요? 이런 사람이 복받는 사람이에요. 복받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진리의 말씀, 주님의 말씀을 내가 마음으로 믿어서 온갖 마음을 다해서 이 진리의 법으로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는 축복받는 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오 절 말씀 있고 오 절 육 절 말씀 있고 말씀 종결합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하나님의 사랑이 그에게서 완전해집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그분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육 절, 하나님 안에서 산다고 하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신 것과 같이 똑같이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내내 기도로 주님의 마음으로 시작한 이 마음 변치 말고 한 주간 내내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을 머리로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서 예수의 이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사랑의 통로자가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 이 말씀을 전해들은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이 복을 받고 잘되고 썩잘되는 역사가 여러분의 가정이 주 예수 사랑교회 식구들의 삶이 행복하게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내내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이들 모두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세상이 험악하오나 주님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물리치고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의 복된 삶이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할 때 어둠이 떠나고 병마가 떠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통하여 가정이 구원받고 사업장이 구원받고 교회가 구원받고 이 나라 이 민족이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